이 썰은 제가 고등학생 때 썰이고요. 제가 성적이 좀 높은 고등학교를 갔어요. 고등학교를 갔는데 공부 일절 안 한 양아치였던 남자애가 그 학교로 전학을 온 거예요. 걔는 어떤 애였냐면 외형이 일단 엄청 날카롭게 생기고 약간 그런 양아치 남자애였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너무 깜짝 놀랐죠. 심지어 걔는 중학생 때 전학을 갔었어요. 어쨌든 걔가 그 고등학교에 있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보다 사실 이제 저도 학교 다니고 있는지 며칠 안 됐으니까 친한 애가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좀 반가운 마음이 더 컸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락을 하다가 약속을 잡았어요. 근데 걔는 얼마나 테토였냐면 이제 다섯 시인데 다섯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다시 일 분이 되잖아요? 그럼 바로 택시 타고 집을 가버리는 애였어. 그래서 내가 겁나 뛰면서 야, 너 어디야? 이러니까 나 지금 집 가고 있는데? 이래. 아니 왜? 이렇게 물어보면 너가 지각했잖아. 약간 이런 애였어. 그리고 솔직히 저희가 만약에 열 번을 데이트했어요. 그러면은 아니 당연히 집에 데려다 줄 수 있는 거잖아요. 여자 집에. 근데 걔는 안 데려다 줘. 진짜 한 열 번 데이트하면 그 중에 한 번만 데려다 주는 거지. 이 사람이 너무 웃긴 게 있잖아요. 엄청 조-, 자상한 남자가 열 번 중에 아홉 번 데려다 주고 한 번 안 데려다 주잖아? 그럼 열이 겁나 받아. 근데 그렇게 나쁜 남자가 <laughs> 열 번 중에 한 번 데려다 주잖아요? 내가 너무 날아갈 듯이 행복해져 버려. 어쨌든 디폴트가 그런 애가 제가 그 당시에 댄스 학원에 다녔어요. 근데 거리가 이 동네가 아니라 지하철 타고 삼십 분? 거리에 있는 다른 지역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학원 갈 때마다 걔가 거긴 데리러 오는 거야. 그리고 나, 내 수업을 막 기다려. 그리고 제가 만약에 신발끈이 풀어졌어요. 그럼 바로 무릎 꿇고 묶어줘. 약간 그냥 그러는 거예요. 걔가 담배를 폈었어요. 근데 저는 기관지가 약해가지고 담배 냄새를 싫어하고 못 맡아요. 근데 어쨌든 그 어린 놈이 담배를 길바닥에서 막 피는 게 내가 너무 싫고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느 날에 얘기를 했어. 아니 니 좀 그 담배를 피더라도 숨어서 피면 안 되냐. 진짜 내가 지나가다가 아는 사람 만날까 봐 창피해 죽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니까 어느 날에 이제 걔랑 나랑 밥을 먹고 나왔는데 걔가 갑자기 내 손에 잡더니 어디로 막 겁나 뛰어. 그리고 어느 뭐 상가 약간 골목으로 휙 하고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야? 막 이랬어. 그러니까 걔가 아니 네가 숨어서 피라며 이러는 거야. 제 생일이 됐는데 생일 선물이 그 당시에 고등학생이니까 선물이 약간 뭐 케이크나 아니면 뭐 어떤 선물이나 뭐 밥을 사준다거나 어쨌든 그게 약간 대중적이잖아요. 근데 걔가 내 생일에 서울랜드 표 두 장을 구해가지고 데리고 간 거야. 어쨌든 잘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떡하지? 막 이랬는데 그 패딩 보면 머리 부분이 지퍼로 떼지거나 똑딱이로 떼지는 그런 패딩들이 있어. 아니, 대부분 패딩들 사실 그래. 근데 걔가 그 패딩 대가리 모자를 탁 떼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씌워주는 거야. 비 온다고.
어쨌든 그래서 나는 점점 더 걔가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얘가 막 연상 킬러고 좀 별나다. 야, 이런 소문이 있는 거야. 근데 나한테는 일절 그런 게 없었거든요. 뭐 손을 잡거나 그런 것도 없었어. 그래서 내가 아 이제 내가 얘가 너무 좋으니까 얘랑 스킨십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머리를 썼냐. 어린 나는 걔네 집에 한번 놀러를 간 적이 있었는데 그 후에 아 야시같이 자는 척 스킬을 써야 되겠다. 그럼 걔가 <laughs> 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자는 척 스킬을 이렇게 썼어. 썼는데 걔가 이불을 덮어주는 거예요. 내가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내가 벌떡 이렇게 일어나서 야, 너 소문 안 좋더만. 어, 왜, 왜 난 안 건드려? 그러니까 걔가 깜짝 놀래. 깜짝 놀라더니 아니 내가 너한테 막 대하면 너가 나한테 실망할까봐 이러는 거야. 그 뒤로 두 달을 더 썸을 탔어요. 근데 여러분도 썸 타셔보셔서 알겠지만 길게 끌어봤자 잘 된 케이스가 없어요. 걔가 어떻게 변했냐면 뭐 저를 만났어요. 만났는데 제 앞에서 연초를 이 새끼가 연초를 뻑뻑 막 피 쌓고 막 도너츠를 만드는 거예요. 정신 나가가지고 연초를 이렇게 물면서 <laughs> 나한테 뭐라 하냐면 너 근데 언제 가? 이러는 거야. 근데 나는 그래도 걔가 좋은 거야. 같이 그냥 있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그럼 너가 우리 집 데려다 주면 내가 갈게 이렇게. 그러니까 걔가 당구치다 말고 그래 지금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 이래서 집을 데려다 주는 거예요. 빨리 <laughs> 집을 가라고. 그냥 이게 끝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줬어요. 그때 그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썸이 끝나게 됐어요. 이 썰을 학교 친구한테 내가 하필 풀었어. 학교 친구한테. 그러니까 걔가 막 대박 막 설렌다 막 이래. 그러면서 걔 난 무서운 애인 줄 알았는데 되게 츤데레고 막 그렇다 뭐 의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한 달 뒤에 걔랑 걔랑 사귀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둘을 이어준 셈인 거죠. 그러니까 얘를 만나보라고 내가 추천을 한 거지 어찌 보면. 어쨌든 그렇게 제 첫사랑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막 친구들끼리 얘기하면서 풀거나 약간 그냥 그렇게 생각을 정리하는 타입인데 나는 그때 이제 피티에스디가 생긴 거야. 그런 경험이 한번 있으니까 애들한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어쨌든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 있거나 아니면 다르더라도 연애에 대한 고민, 사랑에 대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들한테 이 책을 진짜 엄청 추천해요. 저는 이 망한 사랑 구조법이라는 책을 너무 추천드리는데요. 저는 진짜 이거 읽으면서 이거 일 인 일 가구에 배치해야 되는 권장 도서다. 이거 필독 도서로 이거 지정해놔야 된다. 제가 진짜 이런 소리까지 했고 주변도 다 공감을 했습니다. 너답게 사랑해라.
를 얘기해주는 책이라서 전 더 좋았어요. 이 망한 사랑 구조법이라는 웹툰은 한국에는 구월 이일에 출간이 됐지만 이미 영국 웹툰에서 천이백만 조회수를 달성한 겁나 핫한 화제의 웹툰이거든요. 나처럼 망한 사랑 해본 사람들, 아니면 망한 사랑 할까봐 무서운 사람들 필수 시청. 각종 서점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지만 인터넷으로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는 거 너무 추천드리고, 우리 이번 가을에는 망한 사랑 구조법 읽고 솔로 탈출하자. <laughs>